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정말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 금액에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금액에 구매 가능하시다 보니까 옵션 많고 저렴한 대형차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차량은 이제 저희 차인시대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천오십, 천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금일 이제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르노 삼성 자동차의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입니다. 이제 해당 차량은 보시다시피 외관은 화이트고요. 이제 실내는 이제 와인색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서 정말 고급, 고급스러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 옵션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대형차 옵션 많고 저렴한 차 찾으신다? 바로 옆에 차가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해당 차량 이제 상세 스펙 말씀드리면 르노 삼성 자동차 에스엠 세븐 노바 삼 점 오 알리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해당 차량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식 주행거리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닌 앞펜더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판매 금액 정말 가성비 좋은 금액 천오십만 원, 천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도 정말 많고 가격도 착한 차량, 지금부터 영상 보시겠습니다. Let's go!
금일 소개시켜드린 차량 총평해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대형 세단 소개해드렸고요. 르노 삼성 자동차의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해당 차량 이제 상세 스펙 말씀드리면 르노 삼성 자동차의 에스엠 세븐 노바 삼 점 오 알리 가장 높은 등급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휘발유 차량입니다. 엘피지 차량 아니고 휘발유 차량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식 주행거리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닌 앞펜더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이제 차인시대에서 판매하는 금액, 신차 금액에서 약 칠십 퍼센트 감가된 금액 천오십, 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해당 차량 제 생각이지만 천오십이면 이제 뭐 동급 매물, 뭐 그랜저나 케이세븐에 비해서 뭐 한 삼백만 원 이상 저렴한 금액이니까 가성비로는 정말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차량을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되시고요. 이제 대차 구매 되시고 지방에 계셔서 방문이 힘드시다, 이제 탁송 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 궁금하신 점은 저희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당 차량 이외에도 다른 차량 가성비 있게 구매하고 싶으시다, 아니시면 운행하시던 차량 판매하고 싶으시다, 이 점 또한 연락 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요. 중고차의 모든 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희 이제 차인시대에서는 가성비 있는 차량도 소개 많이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중고차 시세도 이제 중고차 시세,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중고차 시세도 영상으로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나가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